코랄의 후예와의 관계에 대해 공식 조사가 있기까지 거주지 행정관 직무가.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뭐? 한번 해보지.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어서 결정을 내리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시간이 됐군. 그래, 알겠네.
마누라 본부.
응?
무선 교신기 가동.
확 불질러 버릴까요?
한번 해보지.
확인했다 본부.
뭐? 한번 해보지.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뭐? 훌륭한 결정.
마누라 본부.
그래, 알겠. 내가 한가해 보이나?
통신 개시. 수신 완료.
뭐?
시스템 작동 중.
뭐? 한번 해보지.
시스템 작동 중.
응?
마누라 본부.
확 불질러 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마누라 본부.
뭐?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뭐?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응?
마누라 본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스템 작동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마누라 본부.
불태우자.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뭐?
불태우자.
시간이 됐군.
시스템 작동 중.
그래, 알겠.
확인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확인 완료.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무선 교신기 가동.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한번 해보지.
무선 교신기 가동.
불태우자.
통신 개시.
불태우자.
목표 확인 완료.
반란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시스템 작동 중.
훌륭한 결정이야. 뭐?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뭐? 어서 결정을 내리게.
통신 개시.
그래, 알겠.
제 관심을 끄셨군요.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통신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간이 됐군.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래, 알겠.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긴 출입 금지일 텐데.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확 불질러 버릴까요?
보안 카메라 가동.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식은 죽 먹기입니다.
뭐? 한번 해보지.
제 관심을
통신 개시.
내가 한가해 보이나? 결정을 내리게.
끄셨군요.
통신 개시.
네.
마누라 본부.
불태우자.
뭐?
마누라 본부.
제 관심을 끄셨군요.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네. 시간이 됐군.
무선 교신기 가동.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인했다 본부.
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마누라 본부.
순간이동장이 활성화 침입이
식은 죽
무선
감지되었습니다.
먹기입니다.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응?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네. 시간이 됐군. 그래, 알겠네. 시간이 됐군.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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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겠네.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서 결정을 내리게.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설계도를 찾았다.
무리가 나가면 바로 다시.